네, 지금 시각은 7시 28분입니다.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대단합니다. 강원도 역시 오미크론 전파에 맞춰서 대응체계 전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긴급 점검에서 박동주 강원도 보건복지 여성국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네, 코로나 확진자 연일 600명, 700명을 넘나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예.
오늘 강원도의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예, 오늘 그 7시 기준으로 해서 732명이 이제 추가 신규 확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내에는 그 누적 확진자가 20,648명입니다.
네네.
2년 전 그 2020년 2월에 코로나가 이제 발생된 이후에 지난 2월 6일 날 도내에서 786명이 확진돼서 그 최다 확진을 좀 나왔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 그 확진자 추세를 보면은 이 10대에서 20대의 비중이 한 40% 되고요.
네.
상대적으로 이제 60대 이상에서는 14%로 좀 낮게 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상대적으로 활동량이 많은 10대, 20대 확진자가 전체의 약 40%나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지역 경기까지 고려해서 현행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된 것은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오미크론 그 유행상으로 인해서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기존에 하던 거를 강화는 안 하고 다만 2주 연장을 해서 20일까지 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장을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다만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게 확진자 전파라든지 이런 거는 좀 강하지만 중증화율이라든지
네, 네. 네.
사망률이라든지 이런 건 좀 낮기 때문에 굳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할 필요는 없다.
네. 네.
그래서 특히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좀 연장을 돼서 좀 죄송하지만 오미크론이 그 이 정점을 좀 찍을 때까지는 좀 저희가 좀 같이 동참을 해 주십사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야말로 총력을 기울여서 어떻게 하든지 오미크론 확진자를 줄여 나가야 할 텐데요.
예. 예.
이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그야말로 대단합니다.
예.
관련 확진자가 전체에서 얼마나 되고 있습니까?
전체에서 뭐 도내 그 확진자의 검체를 저희가 좀 분석을 해보니까 99.1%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결국은 이 오미크론이 도내에도 우세종화가 됐고 거의 뭐 확진됐다 그러면 오미크론에 전염 감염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에 맞춰서 이 코로나19의 검사 체계, 치료 체계도 변경이 되었죠.
예.
좀 자세히 이 부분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1월 29일서부터 도내에서 20개 선별진료소에서는 이제 기존에는 누구나 PCR 검사를 받았는데 요거를 이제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네, 네,
60세 이상이라든지 의사의 소견이 있다든지 역학 관계자가 계시는 분들, 그래서 고위험군에 대해서만 이제 PCR 검사를 하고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신속 항원 검사를 하는데 신속 항원 검사를 해서 양성이 나오면 이제 PCR 검사를 하고 음성이 나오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좀 그러니까 진단 검사가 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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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비 검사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동안 저도 이 유전자 증폭 코로나 검사, PCR 검사를 세 차례 받았는데 그동안 참 그동안 혜택을 받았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예, 예,
자, 예비 검사라고 할 수 있는 신속 항원 검사, 동네의 병의원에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도내에서는 몇 곳이나 참여하고 있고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예. 우선 2월 금일까지 도내의 PCR 검사라든지 신속항원 검사를 신청한 병원이 한 62개소가 됩니다.
네, 네,
그 중에서 오늘 현재 병원이 검사를 하는 데가 14곳이 이제 운영을 하는데 이게 병원별로 다 이제 신청을 하다 보니까 운영하는 일자가 좀 틀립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병원별 신속항원 검사라든지 이렇게 하는 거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라든지 그다음에 코로나19 관련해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도 홈페이지 이런 쪽에 좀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어디서 실시하는지 그거를 반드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좀 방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방송 전에 강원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예.
춘천, 원주, 강릉과 동해, 삼척, 영월, 고성군 7개 시군에서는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동네 병의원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 이 외 지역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고자 하는 도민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존에 이제 선별진료소가 이제 보건소에 18개 시군 보건소에 돼 있기 때문에 신속 항원 검사는 보건소 선별진료 검사소를 방문하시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다만 지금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까운 동네 병원이 아직 좀 62개소뿐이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도의사협회라든지 이런 쪽하고 해서 최대한 빨리 동네 병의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독려를 하고 협조를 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도내 시군에 설치되어 있는 선별검사소에서도 신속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추가적으로 동네 병의원이 참여하게 되는 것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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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는 더 증가한다고요?
예. 빨리 그거를 좀 확대를 해서 지역의 주민들이 가까운 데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좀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강원도의 경우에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2월 말 3월 초까지는 더 늘 것으로 보인다는 증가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야말로 모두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떤 말씀 끝으로 드리고 싶으십니까?
우선 뭐 오미크론이 기존의 그 델타보다는 전파력이 뭐 2배에서 4배 높다.
네, 네,
다만 이 중증화율이라든지 사망률은 낮은 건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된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다만 이 확진자 급증을 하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2년 동안 마스크 쓰기라든지 기본 방역 수칙을 좀 지키지 않았습니까?
네,
그걸 좀 철저하게 지켜주시면은 크게 이런 그 오미크론의 감염으로 인한 그 전파에 대해서는 좀 많이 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민들께서 좀 힘들지만 요번 그 저희가 보기에는 2월 말이나 3월 초에는 정점을 찍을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좀 지켜주십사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우선 3월 초까지는 초비상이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예.
조금 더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동주 국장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